이분 주머니에 돈 안 떨어지는 분이거든.
그러니까
이분 자체는 그래요.
코로나 때문에 아무튼 안 좋아져가지고 완전히 알바로 배달 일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,
그쵸? 네, 지금 자 기후대운을 한참 타고 있습니다. 이때 이 기후대운 타면서 어떻게 했어요? 지금 53세인데 자 8년 됐습니다.
네.
이 기토 와가지고 어떻게 됐어요?
그때 안 좋아진 거네.
왜? 이 기토 자체 뭐예요? 응? 내가 이 갑목 나한테 돈인데, 응, 돈인데 날라가고, 자 유금 와가지고 유축 스트레스 엄청 받죠 이거.
갑기합? 갑기합? 어, 어, 어,
그리고 자 유술 이거 내 돈도 다 깨먹고. 이 대운 자체가 되게 힘든 대운이었네요 이분한테. 원래 남자 유대운은 나쁘진 않습니다.
그러니까.
근데 이분은 이런 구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유대원이,
왜? 내 차는 벤츠인데 어때 길이 지금 자갈길을 간 거지.
아, 아, 야, 갑인의 병술,
응? 근데 제일 문제는 뭐예요? 이거 내가 적은 돈에 매이면 안 된다.
저분들은 저 신금 때문에 그렇구나.
응.
병신합 때문에.
이거 내가 평생 살면서 이런 병신짓 한다고 했죠. 말 그대로.
아, 아깝네요, 진짜.
근데 언제 괜찮아지냐 이제 그 얘기잖아요. 실은 이게 지금 병화로 볼 땐 재대운이라 열심히 돈 벌어야 되거든요.
아, 제대운인데.
그렇잖아요. 재대운 탄 거라 이거 돈 엄청 벌어야 돼 실은. 너무 아깝네. 그래서 어찌 됐던 간에 그죠?
앞으로 어떤 직업을 준비하면 될까요? 했는데 건강원 해야 되나 그럼?
<laughs> 안 되죠.
근데 요새 건강원이, 아, 그쵸.
아니 이제 이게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, 자 이 축인 자체도 뭐예요 이거? 교육의 별인데 어때요 이거?
교육의 별.
할인업이잖아. 이것도 할인업.
음,
내가 이 신금에 매달리기 때문에 이 신금에 관한 일을 아마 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, 자 봐요. 내가 이 신금의 일을 하면 어때 이거? 별로 좋진 않죠. 그죠?
아, 네.
네, 뭘 준비하시는 건 있어요?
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? 아, 유튜브를 준비하고 있대요. 유튜브. 유튜브.
컨텐츠가 뭔데요?
어떤 쪽으로 하시려고요, 페트로네님?
화가 강하니까 할 수도 있겠지. 내년에 인원수 화국 들어오네요 또.
유튜브를 어떤 쪽으로, 어떤 컨텐츠로 하려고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.
애간장도 엄청
디제잉, 아, 음악 유튜브, 디제잉
비슷한, 이분 기타도 잘 치겠는데 그럼? 음악도 뭐 악기도 하나 하시죠?
음악 쪽. 악기도 다룰 줄 아시는, 아,
아니 근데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걸로.
음악 유튜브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
디제잉으로. 아 요새 보니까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요. 근데 인물 좋으실 수도 있겠다. 한번 해보세요.
목화통명.
해보시는 거는 그쪽으로 나쁘진 않습니다. 내가 화국에 지금 내년에 진정한 또 화국을 이루잖아요.
그렇죠. 네, 병오년이니까.
네, 그래서 저는 인물이 될 것 같아.
한 인물 합니다. <laughs>
딱 보니까. 요새 그거 많이 하더라고요. 디제이 보면서 음악 틀어주는데.
아.